음, 북한산 국립공원 인접지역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개발 제한이 따를 수밖에 없었고 생활이 많이 불편했던 곳이죠. 이천십사 년도부터 서울시에서 저층 주거환경 개선 시범사업 지역으로 선정이 되었고, 주민들이 하나둘씩 모여서 주민협의체를 구성했습니다. 앞으로 무엇을 할 것인지를 고민하기 시작했죠. 주민들이 가장 불편함을 느꼈던 것은 주민들이 좀 편하게 자유스럽게 모일 수 있는 공간이 없었기 때문이거든요. 어디에 위치하면 가장 좋을지, 또 어떠한 시설이나 공간이 필요한지를 이제 고민하기 시작했고, 가장 주민들이 이제 필요로 하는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계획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 층은 주로 이제 사랑방 역할을 해주는 마을 카페로 저희가 이제 꾸며봤고요. 자연스럽게 만나서 차도 한잔 마시고 지역 주민의 재능을 활용해서 작품이나 이런 것들을 전시하고 작은 음악회를 또 계획해서 진행을 해왔고요. 이 층은 주민들의 건강과 그 행복을 위해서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한다든지 아니면 좀 규모가 큰 회의 같은 것도 어, 치를 수 있게끔 시설을 준비를 했고요. 삼 층은 그 주민들의 취미 활동이라든지 학습, 동아리 활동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게끔 어, 마련을 했습니다. 옥상에는 제가 옥상 정원으로 꾸며놨는데 주민들이 이곳에서 활동하면서 편히 쉴 수 있는 휴게시설로 저희가 꾸며봤습니다. 아무 때나 여기 오면 친구를 만날 수 있고 이웃을 만날 수 있고, 어, 오시면 항상 행복하고 즐거운 그런 곳으로 기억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